자, 여러분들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배수는 알죠? 배수. 그러면 공배수는 뭘까요? 자, 15의 배수를 쭉 쓸 수 있죠. 15, 30, 45, 60 쓸 수 있죠. 18의 배수도 18, 36 이렇게 써내려갈 수 있겠죠? 그러면 공배수는 뭐냐? 여기 있는 배수와 여기 있는 배수들 중에서 공통적으로 위아래 겹치는 배수를 공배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무엇이냐? 그러면 이 공배수를 쭉 나열했을 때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숫자를 최소 공배수라고 합니다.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최소 공배수라고 합니다. 아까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공약수를 최대 공약수라고 했죠? 이번에는 최소 공배수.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5하고 18을 자, 둘 다 3의 배수죠? 3, 5, 15, 3, 6, 18. 더 이상 안 되죠? 더 이상 꺾을 수가 없죠? 자, 여러분들 공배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모두 다 곱한 거를 공배수라고 합니다. 공배수. 그러면 3 곱하기 5 곱하기 6 몇입니까? 6, 5, 30, 3, 3은 9, 90이죠. 90. 자, 얘가 바로 최소 공배수입니다. 최소 공배수는 90입니다. 얘가 바로 여기, 여기, 여기 있는 거. 더 이상 꺾을 수 없어요. 꺾을 수가 없죠? 5하고 6은 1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더 이상 꺾을 수 없을 때 여기서부터 맨 아래까지 다 곱한 거를 최소 공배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의 특징도 맨 아래 거부터 푸는 게 좋습니다. 맨 아래 있는 거부터 출발합니다. 최소 공배수 구해놓고 지금부터 바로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거꾸로 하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공배수는 뭐예요? 90의 배수예요. 90의 배수. 자, 그러면 90의 배수 쭉 써볼까요? 9, 2, 18, 180. 몇 개까지 쓰라고 했습니까? 6개 쓰라고 했습니다. 6개만 쓰시오. 9, 2, 18, 9, 3, 27, 270. 9, 4, 36, 360. 9, 5, 45, 450. 자, 몇 개 썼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마지막으로 하나 더. 9, 6에 54, 540 해서 공배수 6개만 썼습니다. 6개만. 더 쓰라면 계속 쓰면 됩니다.
자, 이제는 4번과 3번을 끝내놓고 이제 1, 2번을 하겠습니다. 1, 2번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15의 배수는 어떻게 됩니까? 15부터 출발하죠. 15. 15 곱하기 2는 30. 15 곱하기 3은 45. 자, 15씩 계속 더할게요. 15씩 계속 더하겠습니다. 자, 15 더했고, 15 더했고, 15를 더했고요. 15를 더했고, 다시 또 15를 더했습니다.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개만 끝났습니다. 자, 이제 18의 배수를 쓰겠습니다. 18. 자, 18하고 18을 더하면 36이죠? 자, 여기다 다시 또 18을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18을 더하면 54가 됩니다. 자, 다시 또 여기다 18을 더할게요. 그러면 72가 되죠. 18을 더했습니다. 18의 배수는 18을 계속 더해 나가는 겁니다. 18을 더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 다시 또 18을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18을 더하면 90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또 18을 더하면 108이 되겠죠? 자, 6개 썼습니다. 자, 그러면 공통인 배수가 뭐가 있을까요? 쭉 봤을 때 어때요? 바로 이 90이 여기 나와 있죠? 90, 90. 배수 중에서 쭉 나열했을 때 최초의 공배수는 90입니다. 그런데 이 최초의 공배수가 가장 작겠죠? 그래서 바로 이게 최소 공배수가 되고 90의 배수를 여기서부터 쭉 써내려가면 바로 90의 공배수들이 쭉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15와 18의 공배수를 구하고 싶으면 15와 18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고 이 공배수의 배수를 쭉 나열하면 그것이 바로 15와 18의 공배수입니다. 라고 정리하면 됩니다. 자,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최소 공배수. 자, 둘 다 짝수네요. 12하고 16. 짝수니까 2로 출발하겠습니다. 2의 배수 2, 6, 12, 2, 8에 16. 또 2의 배수죠. 2, 3은 6, 2, 4, 8. 자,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하기로 했죠? 최소 공배수는 더 이상 꺾을 수가 없죠. 3하고 4는 공약수가 1밖에 없으니까 더 이상 꺾으나 마나예요. 더 이상 꺾으나 마나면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쭉 모두 다 곱하면 이게 바로 최소 공배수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곱해볼까요? 최소 공배수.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하면 이게 몇이죠? 다 곱하면 이게 바로 최소 공배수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2는 4, 4, 3, 12, 12 곱하기 4는 48이 되겠죠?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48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1번부터 쭉 채워보겠습니다. 12는 어떻게 하면 12가 나오죠? 2 곱하기 2 곱하기 3, 바로 밑에 있는 3. 2 곱하기 2 곱하기 3 하면 12가 나옵니다. 2 곱하기 2 곱하기 3 하면 12가 나와요. 2는 4, 4, 3, 12. 자, 16은 어떻게 나올까요? 이 16은 2 곱하기 2 곱하기 4가 되겠죠. 2 곱하기 2 곱하기 4 하면 16이 되죠. 2는 4, 4, 4, 16 해서 2 곱하기 2 곱하기 4 하면 되는데, 잠깐 여기 한번 보세요. 16이라는 건 2 곱하기 2 곱하기 4예요. 2 곱하기 2 곱하기 4인데 이 4는 다시 또 2로 2 곱하기 2로 구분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다시 또 한번 다시 4는 2 곱하기 2로 다시 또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6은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라고 쓰면 됩니다. 왜냐? 4는 2 곱하기 2로 또 분해가 되니까. 자, 1번, 2번 채웠습니다. 3번은 어떻게 됩니까? 최소 공배수는 48이 되는데, 자, 최소 공배수는 여기 있는 걸 다 곱하면 되는데, 자, 여기 한번 보세요. 48, 요 최소 공배수는 48에 여기다 48을 먼저 쓸게요. 그런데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네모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4를 2 곱하기 2로 분리시키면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네모를 채웠습니다. 이 4를 2와 2로 분리해서 총 5개로 구분하겠습니다. 그럼 2가 몇 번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2가 4번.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 3이 한 번 나오죠? 3을 쓰면 어떻습니까? 2는 4, 4, 2, 8, 8, 2, 16. 16 곱하기 3은 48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이모의 연세를 맞추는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쭉 읽어보면요. 이모는 외삼촌보다 많고, 자, 이모는 외삼촌보다는 나이가 많아요. 어머니보다는 나이가 적습니다. 어머니보다 적고 외삼촌보다는 많다. 자, 이모의 나이입니다. 외삼촌은 30세예요. 30세. 자, 이모는 몰라요. 어머니는 몇 세입니까? 어머니의 연세는 40세입니다. 40세.
자, 조건이 하나 나와 있네요. 한나와 이모는 띠가 서로 같대요. 띠는 모두 12가지입니다. 무슨 띠, 무슨 띠, 무슨 띠 여러분들 알고 있죠? 그 띠는 모두 12가지예요. 한나가 올해 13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12의 배수가 여기에서 우리는 12씩 이렇게 건너뛰는 걸 알 수가 있겠죠. 12씩. 자, 그러면 한나가 올해가 13살입니다. 한나와 이모는 연세가 같다. 그러면 띠를 한번 볼까요? 올해 한나가 13. 자, 12년 후에는 어떻게 되죠? 12년 후에는 25. 지금 한나를 한번 분석해보는, 올해 13세, 12년 후에는 25세. 다시 또 12년 후에는 몇 세입니까? 37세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12살 차이가 나니까 13, 25, 37. 자, 이모를 37세라고 하면 어떨까요? 여기를 이모 나이로 보면 어때요? 이모하고 한나는 어떻게 차이 날까요? 24세 차이가 나죠? 24세. 12씩 두 번. 어떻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렇다면 한 이모의 나이를 37세로 하겠습니다. 37세. 자, 그러면 30세보다 많고 40세보다 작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모의 나이는 37세. 자, 한나가 13살이니까 13살에 12년 후에는 25, 12년 후에는 37. 그 이모는 한나보다 24살이 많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모의 나이는 37 해서 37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고속버스 터미널의 버스 출발 시각표입니다. 이 시간표를 보고 가버스는 10분에 한 번씩 출발하네요. 10분. 맞죠? 10분마다 출발합니다. 나 버스는 어때요? 15분 단위로 15분마다 출발하죠? 자, 그러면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자, 10과 15의 최소 공배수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10이 있고 15가 있어요. 자, 5로 할까요? 5, 5, 20, 5, 35. 더 이상 안 되죠? 자, 그렇다면 여기 있는 숫자를 다 곱하는 수, 여기 있는 걸 다 곱하면 2 곱하기 3 곱하기 5 해서 2, 3, 6, 6, 5, 30. 자, 이게 최소 공배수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30분마다 30분마다 요게 30분마다 동시에 출발할 수가 있겠죠. 30분마다. 예를 들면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이렇게 오전 6시 30분과 오전 6시 30분 어때요? 30분 단위로 동시에 출발할 수 있겠죠? 이 최소 공배수는 30분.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첫 번째 문제는 뭡니까? 두 버스는 몇 분마다 동시에 출발하는지 쓰고, 그럼 이 쓰는 거를 먼저 30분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첫 번째 30분마다 동시에 출발합니다. 자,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버스가 다섯 번째로 동시에 출발하는 시각을 구하여라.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 자, 동시 출발을 이렇게 써볼게요. 자, 동시에 출발하는 거는 처음에 오전 6시입니다. 오전 6시. 맞죠? 동시에 출발한 거. 두 번째는 30분마다니까 최소 공배수 30. 그러면 오전 6시 30분에 드디어 두 번째 출발했습니다. 동시에. 그리고 오전 6시 30분. 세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 다시 또 30을 더하면 오전 7시가 되겠죠. 자, 네 번째는 어떻게? 또 30을 더하세요. 그러면 오전 7시 30분이 되겠죠. 자, 이제 다섯 번째, 드디어 다섯 번째입니다. 또 30을 더하세요. 또 30분을 더하면 오전 8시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섯 번째로 동시에 출발한 시각을 오전 8시라고 쓰면 됩니다.